경북일보TV 뉴스브리핑입니다. 지난해 태풍 힌남노로 큰 피해를 본 포항시가 하천 상류의 댐 건설을 위해 한국수자원공사와 손을 맞잡았습니다. 포항시는 26일 시청 중회의실에서 수자원공사와 항사댐 건설 조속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원활한 업무 수행을 위한 방안을 논의했습니다. 이를 위해 양 기관은 항사댐을 비롯해 냉천과 신광천 수자원 분야에 대한 합리적 이용 및 개발 관리 등 기술 교류와 협조를 위해 긴밀히 협력할 예정입니다.
오천은 급류이고 더구나 최근 사례에서 폭우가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이 폭우 시에 대응을 할 수 있는 홍수 조절용 댐을 증설할 필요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. 항사댐 역시 그러한 차원에서 우선 건설되고.
수자원공사는 이번 협약을 통해 풍부한 개발 경험과 기술을 적극 활용해 기후변화 대응 및 안전한 도시공간 조성을 확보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.